오늘은 용인 마지막 삼억대 아파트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용인시 처인구 반도체 클러스터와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에서 십오 분 거리인데요. 편리한 출퇴근이 가능해 직주 근접에 유리한 입지인 점을 감안한다면 용인시 전체 최저가라고 해도 될 정도로 입지 대비 가성비가 좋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앞으로 인구가 엄청나게 유입이 될 지역인데요. 아파트 현장명은 용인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특히 특별 공급을 진행합니다. 선착순 딱 백 세대 한정 공급되기 때문에 조기 마감이 예상됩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하신 후에 방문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에 발코니 확장 무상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 없습니다.
와우.
선착순 백 세대 한정 파격 조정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깐요. 꼭 이 기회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십일월 착공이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발빠르게 방문하셔서 일반 분양 전 특별 공급으로 좋은 호실 먼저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양지지구는 공동주택 두 개 블럭 및 공원, 녹지, 공공청사 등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향후 삼천여 세대가 거주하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형성될 예정인데요. 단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 산 백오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용인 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입니다. 해당 단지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아홉 개 동으로 총 천이백육십오 세대 대단지입니다. 면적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선호도가 높은 평대로 구성이 되겠고요. 주차장은 총 천육백육십일 대의 공간이 확보되어 가구당 일 점 삼일 대로 굉장히 넉넉한 주차 공간 마련되겠습니다. 단지 구성을 보면 네모 반듯한 부지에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남향 위주로 건물을 배치했으며 각 동 사이에는 동간거리가 넓어 일조권과 조망권도 확보해 주거 쾌적성을 고려한 이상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커뮤니티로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을 비롯해 작은 도서관, 다 함께 돌봄센터, 어린이집, 경로당 등 대단지 수준에 걸맞은 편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요. 대단지 초품화 아파트로 단지 바로 앞 양지초, 용동중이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 안심통학이 가능합니다. 교통 환경으로는 양지 아이씨에서 차로 삼 분, 용인 시내까지 십 분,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여기에 더해 제이경부고속도로로 불리는 세종에서 포천고속도로 일 단계 구간이 올해 안으로 개통 예정으로 서울까지는 삼십 분대로 접근이 가능해지며 용인시의 대표적인 교통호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씨제이 양지 물류센터가 이미 자리 잡고 있으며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에 인접한 일부 아파트 단지의 미분양 물량이 감소한 선례가 있어 앞으로의 더욱 많은 수요가 예상됩니다. 반도체 산업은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인 만큼 해당 산업에 종사하는 분들께서는 더욱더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용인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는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 수요자들의 관심도 집중되고 있는데요. 현재 시세 대비 육천에서 일억 이상의 시세 차익까지 확보된 상태입니다. 선착순 백 세대 파격 조정 금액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여기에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무상 확장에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선착순으로 좋은 호실 가져가실 수 있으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